또 제가 그저께 수익금이 들어왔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오거든요. 이번에는 또 31만원. 최근에 시작을 한 게 이 아트테크입니다. 아트테크라는 걸 시작을 했는데 월 1%씩 제가 계속 수익금을 갖게 되거든요. 지금 그래서 저는 월 30만원 정도씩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좀 쌓여서 1년이 되면 360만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웬만한 직장 월급 한 달치를 더 벌게 되는 거죠. 안녕하세요. 방송인 이재희라고 합니다. 현재 지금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고요. 알아보시는 분들은 조금 <laughs> 있습니다. 자, 기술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신념으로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. 작년에 비트코인하고 주식을 시작했는데 야, 이게 진짜 만만치 않더라고요. 수익이 난 것도 있긴 하지만 폭삭 망한 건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제가 이거 160만원어치 샀던 코인인데 지금 59원 됐어요. 예, 상폐까지 됐습니다. 이게 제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. 이런 게 투자 조심하셔야 됩니다. <laughs> 제가 아무래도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고정적인 수입이란 게 없습니다. 어느 때는 확 많아졌다가 어느 때는 확 폭삭 내려앉고 이러다 보니까 좀 불안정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고정적인 수입도 따로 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에 시작을 한 게 아트테크입니다. 아트테크, 뭔가 그 말 그대로 미술품으로 재테크를 하는 건데 아마 많은 분들이 관심은 갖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도 사실 관심을 갖고 검색을 해보니까 개인 구매가 있고 공동 구매가 있는데 사실 이게 둘 다 좀 어려워요. 개인 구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미술품을 온전히 내가 다 가져야 되니까 뭔가 부자들만 하는 느낌이고 돈이 좀 많아야 된다 이런 느낌이라면, 공동구매는 미술품을 이제 부분 부분으로 구매를 하잖아요. 그래서 그 차익을 나눠 갖는 건데 이게 좀 아쉽기도 하고, 둘 다 문제는 미술품에 대한 지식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저는 전혀 없다 보니까 이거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나 검색을 해봤는데 카페 검색을 좀 해봤거든요. 당시에 그 회원수가 10만 명 정도였는데 1대1 매칭형 아트테크를 많이 얘기하더라고요.
제가 이제 2년 정도 1대1 매칭형 아트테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제 통장으로 월 평균 1% 정도씩 들어옵니다. 이게 꽤나 쏠쏠한 게 연으로 따지면 12%가 돌아오는 거거든요. 사실 뭐 제 개인적인 견해기는 하지만 또 그리고 은행권이 아니기 때문에 100% 수익률을 보장한다, 뭐 정확하게 얼마가 들어온다 이런 게 아니에요. 뭐 수익률이 적을 때도 있고 많을 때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는 하지만 제가 직접 겪어본 결과 평균 1%씩은 꼭 들어오다 보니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죠. 뭐 이제이를 죽이네 살리네 나중에 막 그러지 마시고.
피디님께서 그 영상 보시면 밑에 내용 더보기랑 댓글에 링크를 올려놨거든요. 궁금하신 분들은 저처럼 무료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트 디렉터가 내 투자금에 맞는 작품을 소개해주고 또 그걸 구매해주고 그걸로 이제 돈을 벌어다 준다고 하니까 사실 이게 들어보면 의심이 좀 많이 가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의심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워낙에 후기들이 좋다 보니까 저도 같이 해봤어요. 그래서 아트 디렉터가 내가 살 수 있는 그런 목록을 딱 주시고 거기서 제가 선택을 하면 제 투자금으로 구매를 해줍니다. 그럼 이제 완전히 온전히 나의 소유가 되는 거죠, 그 미술품이. 자, 그럼 제 소유의 이제 작품이 생긴 거잖아요. 이 작품을 제가 직접 어디 발품 팔고 다니면서 뭐 굴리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이 갤러리에 위탁이 되면서 알아서 이제 운용을 해줍니다. 뭔가 전시회에 가게 되면 전시회 수익이 있을 것이고 PPL 사용료도 있을 것이고 뭔가 이미지 사용료 이런 것들이 월마다 저한테 돌아오는 거죠. 또 이게 잘 운용이 되고 있나 확인을 하는 방법이 처음에 이 QR코드를 발행을 해줍니다. 그 QR코드를 찍어보면 내 작품이 어느 곳에 전시가 되어 있는지 또 어떤 곳에 쓰이는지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저에게 확인 가능하도록 보여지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봤던 부분이 원금 손실이 있을 것이냐 이 부분이었는데, 아무래도 3년 동안 재매입 보증서가 발행이 되기 때문에 갤러리 측에서 내가 샀던 그 원금 그대로 다시 재매입을 해주겠다 이런 보증서를 발급을 해준다 이거죠. 자, 구매 시점으로부터 이제 1년마다 재매입을 통해서 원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리고 한 작품당 3년 동안 신청이 또 가능하고요. 만약에 내 작품이 마음에 안 들어서 바꾸고 싶다 그러면 그때 또 바꿔서 신청하면 되는 거고요. 또 현물 투자 플랫폼이기 때문에 일단 신뢰가 가고 매달 수익금이 나에게 안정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재테크를 할 수가 있어요. 야, 저는 이제 투자금을 좀 늘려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아무래도 월마다 들어오는 그 수익금이 좀 쏠쏠하더라고요. 그리고 어떤 투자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신경 쓰이는 게 또 세금 부분이거든요. 근데 이 세금에 유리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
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전화 상담도 가능하거든요. 이게 한 10분 이내로 다 가능한데, 근데
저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었는데 제가 그때 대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전으로 아트 디렉터 분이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순식간에 또 이해가 되고 빨리 되더라고요. 이게 전국적으로 다 상담이 가능한가 봐요.